포항시가 전국 처음으로 가구당 한 명 이상 코로나 진단 검사를 받도록 행정명령을 내림에 따라 오늘부터 검사가 시작됐습니다. 추가 검사 인원까지 포항시민의 절반 가까이가 오는 일요일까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류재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구당 한 명씩 코로나 검사를 받도록 한 포항시 행정명령 첫날, 비가 내리는 가운데 검사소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그 이제 내가 하면은 집사람도 내하고 매일 같이 있으니까 내가 괜찮으면 집사람도 괜찮을 거고.
검사 인원만 십팔만여 명, 추가 검사 인원까지 합하면 포항시민의 절반이 오는 일요일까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경북 지역 확진자의 육십 퍼센트가 포항에서 발생하면서 방역당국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슈퍼 전파 사례가 지금 포항에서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확진자가 늘고 있는데 다중이용시설 종사자분들은 어, 상인, 직장인분들은 꼭 검사에 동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난해 말 구룡포에 이어 최근 목욕탕발 연쇄 감염까지 확산세가 계속되면서 방역당국의 대응이 허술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거리두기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등 시민의식이 아쉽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또 괜찮겠지 해가지고 마, 마스크 안 쓰는 경우도 있고 또 뭐 공공장소에서도 조금 뭐 너무 이렇게 자기 집처럼 이렇게 들락날락 그런 것도 좀 있고.
확산세를 꺾기 위해 방역당국의 선제적 대응과 함께 마스크 착용과 생활 속 거리두기 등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류재현입니다.